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좋은 날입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데요. 아, 여기 어, 단양에 있는 수변공원을 따라서 조성되어 있는 아, 이 아름다운 그 생태습지에 나왔습니다. 아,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요. 음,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는 천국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근데 이 천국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오해하고 있는 것 부분들이 있어서 서로 나눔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그 관념 속에서 천국과 지옥은 이제 우리가 생을 마감해서 죽게 되었을 때 가는 이렇게 먼 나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아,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 참으로 많은 문제가 생기게 되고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이 삶이 어, 그냥 천국에 들어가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만 생각이 되어지는데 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천국, 하나님 나라는 우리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우리가 어디를 가는 곳이라기보다는 천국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한다고 보는 것이 어, 맞습니다. 여러분, 천국이 어떤 곳일까요? 천국은 아주 금이 있고 황금이 있고 다이아몬드가 깔려있고 아주 화려한 곳이라고 생각을 하신가요? 여러분, 천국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곳이 바로 천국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님이 계신 곳이 바로 그곳이 어디든 상관없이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고 교회가 계시지, 교회가 없는 곳이 바로 지옥이요, 바로 어두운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어떤 개념에서 이해하고 있는 자가 우리 신앙생활의 패턴을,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세 가지 중요한 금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로는 황금이 중요하다고 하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맛을 내는 소금이 우리 인생에 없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여러분, 지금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면 그곳에서부터 출발하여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곧 너희들 마음 가운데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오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귀신을 쫓아내고 성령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된다면 그 사람의 심령이 바로 곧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죽어서 천국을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지금 이 순간에 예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삶을 기쁨과 평강으로 인도하시게 되는 그 성령님을 믿고 따라가는 그 삶 자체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자녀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하셔서 지금 오늘 이 순간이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사업장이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의 심령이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나중에 뭘 잘 해보겠다고 해서 지금 어렵게 사는 것, 지금 나중에 하나님 나라 가기, 갈 때 가더라도 나의 삶은 내가 주장해서 살아가겠다 하는 것은 이제 포기하시고 성령님께서 이 시간에 오셔서 나를 통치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 신앙생활이 어렵거나 힘든 것이 아니고 즐겁고 기쁘고 날마다 평강 가운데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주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은 되게 되는 삶으로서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따르는 자에게 성령님께서 되게 되는 놀라운 역사와 기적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